일단 우리 도 입장에서는 민관의 모든 가용한 자원들을 총동원해서 조기에 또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또 예방하고 또 대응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이 감염병 대응은 초기 대응의 약간의 문제들 때문에 많이 확산되고 또 그런 피해가 컸던 게 현실입니다. 아주 전체적인 상황으로 보면 지금이 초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 도뿐만이 아니라 민간에서도 협력할 필요가 있고, 특히 정확한 정보 공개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하는 것, 또 혼란이 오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또 공공 영역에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아끼지 말고 최대한 신속하게 투입해서 조기에 확산을 방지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주 하는 말로 늑장 대응이나 소극적 대응보다는 차라리 과잉 대응이 낫다라는 그런 말이 유행이기도 하지만 우리 도의 대응 방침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음, 돼지열병에도 우리가 엄청난 재원들을 조기에 투자, 투입해서 지금 현재 상황 관리를 적절히 하고 있는 것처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도 우리가 힘을 합쳐서 조기에 적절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도에서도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아끼지 않고 투여할 생각이기 때문에 우리 민간 전문가 또 관계기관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조치가 어떤 것인지 허심탄회하게 제안해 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